안녕하세요. 저는 가수 존박입니다.
이 위를 차지한 존박 씨의
오랜만에 방송 나온 엉뚱한 발라더?
Oh my God.
뭐 숫자 관련도 괜찮은 것 같고 추리나 창의적인 그런 문제도 잘 맞추고, 제가 조금 부족한 거는 악착 같은 승부욕인 것 같아요. 그건 얘기해 줄 수 있잖아, 나한테.
게임할 때 다 무서워.
무섭다고요?
내가 어떻게 무서워?
존박 씨의 눈이
광기 있잖아요.
제발.
난 저 사람을 밟고 올라갈 거야, 이런 마음을 가져본 적이 없어서 경계되는 스타일이요. <laughs> 배신자 역할. <laughs>
여기서 확신이란 건 없습니다. 너무 형들을 믿지는 마. 어쩔 수가 없었어. 난 몰랐어.
괜찮아. 아니면 정말 냉정한 사람.
사이코패스를 보여주겠어. 그렇게 할 거야? 왜?
그런 분과는 안 맞아요. 뭐 우승하면 좋겠지만 존박한테 이런 또 면이 있구나
개소리예요. 다 죽일 거야. 졸라 헷갈리네.
라는 정도만 보여줄 수 있으면 좋겠고, 어떤 사람들은 <laughs> 너무 게임에 몰입해가지고 약간 밉게 나오는 경우도 있잖아요. 아, 어, 저 사람은 진짜 왜 저렇게까지 하지?
김 회장님을 위하여!
그 정도로 몰입하고 싶진 않아요, 저는. 저는 이기는 것보다 제 이미지가 더 중요해요.
저는 오늘 샤워하면서 샤워물 두 모금 마셨어요.
지금 마시고 맛이 아닌 거야.
이게 바로 서바이벌이죠.